안녕하십니까, 우리정치읽기입니다. 진행 영상을 보시고 후원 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함께 해주시는 우리 회원분들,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윤통 홀로 변론을 하고 있고 변호인들은 옆에서 졸고 있다, 이런 제목입니다. 자, 신원식은 김무성 사람입니다. 정당 정치 40년을 한 김무성 이무기와 정치 초년생이죠. 검찰 윤석열 대통령의 대결이라 이렇게 볼 수 있죠. 결국 윤석열 대통령 주위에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신원식이는 김무성이가 국회의원 시켜준 김무성 사람이고요. 옆에 있는 황교안이, 졸고 있는 황교안이는 김무성 졸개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윤통 주위에는 윤석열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용산에는 모두가 김무성 사람뿐입니다. 김무성은 정당 정치 40년을 했습니다. 결국 모두가 김무성 사람이다, 그렇게 보면 되는 것이고요. 신원식은 김무성이가 국회의원 시켜준 영원한 김무성 사람입니다. 자, 국회의원들을 이렇게 공천을 줄 때 김무성이가 충성맹세 서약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김무성이는 만약에 자기 말을 듣지 않으면 언제든지 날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김무성 밑에 한번 들어가면은 벗어나기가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윤 대통령은 정당 정치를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한동훈처럼 저렇게 그래도 경력을 쌓은 사람이 아닙니다. 한동훈 그래도 정당 정치를 해서 결국 자기 사람도 만들고 했습니다만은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에서 바로 국민의 힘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이 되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용산에 있는 그 국무위원들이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모두가 김무성 졸들입니다. 그 뿌리가 김무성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무성 손안에 윤석열 대통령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봅니다. 친윤이라는 사람들도 그 뿌리는 이미 친이였고요. 결국 지금은 친이 세력들도 모두 거기에 이재오라는 우두머리가 사라졌기 때문에 김무성 졸들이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결국 지금 국민의힘의 그 뿌리들은 모두가 김무성 세력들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한동훈이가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그런 힘을 입어서 한동훈이가 나름대로는 자기 세력도 많이 만들었고 김무성 세력들을 많이 쳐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한동훈이가 그래도 많은 뿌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동훈이가 김무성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하고 있죠. 왜냐하면 지금 국민의힘은 김무성 세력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난 총선을 거치면서 김무성 세력들을 많이 쳐내고 새로운 사람들을 공천을 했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국민의힘은 한동훈이가 나름대로는 열심히 선거운동을 해서 당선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한동훈이가 거기서 탈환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결국 지난 총선 때까지는 그 뿌리들이 모두가 김무성 세력들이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친윤이라는 사람들도 원래 뿌리는 친이었고요. 김무성 배신 세력들이었습니다. 그 뿌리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난 총선을 거치면서 한동훈이가 개혁 공천을 함으로 인해서 김무성 세력들이 많이 쳐나갔죠. 한동훈 세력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친윤이라는 사람들도 뿌리는 사실은 한동훈이가 공천을 줬기 때문에 나름은 한동훈이 세력들이다, 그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은 언제든지 한동훈이가 탈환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그 전에 김무성 세력들이 모두 잡고 있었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 한 30명은 김무성 배신 세력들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은 자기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여당도 갔다가 야당도 갔다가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것이고, 결국 자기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는 힘센 쪽에 줄을 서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이 조금만 도와주면, 그리고 한동훈이가 터통의 힘을 받아서 국민의힘을 장악하면 결국은 지금 친윤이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한동훈 뒤에 줄 설 사람이 많다. 국회의원들을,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겁내는 것은 누굴 겁냅니까? 지금 대한민국 여야 국회의원이라는 사람들은 절대로 대통령 겁을 내지 않습니다. 자기 보스의 겁을 내죠. 그러나 이들이 유일하게 겁내는 사람이 누굽니까? 미국 대통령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도 미국 대통령을 겁내지만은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은 자기 보스한테 잘 보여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겁내는 사람이, 더욱더 겁내는 사람이 누굽니까? 미 대통령이죠. 즉 박지원까지 겁내는 것이 누굽니까? 미국 대통령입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통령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이고요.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 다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절대로 겁내지 않고요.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눈치 보는 것이고, 국민의힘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눈치 보는 것이 아니라 김무성 눈치 보고 있죠. 그러나 이들이 김무성 눈치보다 더 겁내는 것이 바로 미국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한동훈만 밀어주면 모두 한동훈 뒤에 줄 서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저를 믿으십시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정치를 올바르게 읽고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트럼프가 한동훈이가 등판하면 트럼프가 한동훈만 대우한다고 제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한동훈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만나고 등판할 것인지, 아니면 먼저 등판하고 나서 터통이 지원을 해주면 터통을 만나고 난 후에 박근혜 대통령을 만날 것인지, 그거는 아직까지 미정입니다만은 틀림없이 한동훈 뒤에는 트럼프와 박근혜 대통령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모두 멀리하고 김무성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사람이 없습니다. 용산에도 모두가 김무성 배신자 세력들이 그 모두 들어가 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잠시 한번 볼까요?
그때는 무슨 논리를 생각할 때가 아니고 바로 직전에 1, 2분 전에 비서실장한테 들었기 때문에 일단은 뭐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것이 뭐 적절한 선택이 아니다, 뭐 이런 생각을 본능적으로 했습니다.
예. 증인은 그때 비상계엄의 요건인 전시사변, 기타 국가 비상사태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셨습니까?
황교안은 꼬박꼬박 졸고 앉았고,
그렇게까지 뭐 조직적으로 생각할 여유가 없었고 그때는 굉장히 급박한 순간이라 일단은 뭐 지금 상황에서 비상계엄은 대통령님께서 선택할 수 있는 뭐 좋은 정치적 선택이 아니라는 생각만 본능적으로 했습니다.
신원식이는 아주 국회 측 답변에는 초까지 분까지 다퉈서 답변을 아주 기가 막히게 하고 있네요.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 측이 답변할 때는, 질문할 때는 그냥 답변을 안 해버립니다.
이에 대해 대통령이 내가 책임진다, 내가 결심한 것이다, 이미 결심했다라고 말하면서 곧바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대국민 담화를 위해 내려갔죠.
네, 뭐 그런 취지 비슷하게 내려가셨는데 그때 당시는 대국민 담화를 하러 내려가신지 몰라셨고요. 대통령 내려가시고 난 뒤에 저하고 비실장이 국무회의가 열렸던 대접견실에 가서 총리님으로부터 뭐 자세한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신원식이는 김무성 사람입니다.
예. 그 후 증인이 비서실장 등과 함께 국무회의가 열린 대접견실로 들어가니까 그곳에 한덕수 국무총리와 조태열 외교부 장관, 최상목 기재부 장관 등이 있었고 증인이 어떻게 된 거냐 물으니 다른 말은 안 하고 큰일 났다라고만 다들 말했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네, 제가
신원식이는 김무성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용산의 비서실의 국무위원들 모두가 김무성 사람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보수 언론이라고 믿는 동아일보의 머릿기사가 이러네요. 국무회의 개의 정족수 11명에 미달했다. 한덕수 이렇게 하면 안 돼. 검찰 국회 회의 열 생각 없었던 걸로 의심한다. 윤 보안상 사후 결재 가능하다 생각했다. 신원식 정진석은 마냥자신한 표정이었다. 무슨 비상계엄이냐. 나도 반대했다. 결국 정진석과 신원식은 그냥 김무성 졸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결국 윤석열 대통령 변론하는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 본인 혼자뿐입니다. 모두가 다 김무성 세력들이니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홀로 변론을 하고 외력이 있는 것이죠. 변호인단은 졸고 있고 부정선거 의혹은 결국 헌재에서조차 면죄부를 지금 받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제가 아쉬운 것은 노태악 선관위원장은 임기가 끝나갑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임기 끝나고 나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원하는 사람 대법관 중에 한 명 선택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을 임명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그냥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 그냥 조사하면 됩니다. 굳이 계엄령을 일으킬 필요가 없었죠. 가장 단순하고 가장 쉬운 방법을 택하지 않고 왜 계엄령을 일으켰을까요? 저는 그것이 가장 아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윤통은 홀로 외로이 변론을 하고 있고 변호인단은 옆에서 다 졸고 있습니다. 신원식은 국회 측 답변에는 국회 측이라는 게 민주당 측이죠. 마치 짜여진 것처럼 몇 분, 몇 초까지 아주 정확하게 답변하고 있고 예, 예, 아주 잘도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 측이 신원식 증인한테 물으면은 그냥 답변을 안 해버립니다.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신원식이 누구 편인지, 그리고 신원식이 답변하는 과정에서 정진석과 얼마나 입을 맞췄는지, 그리고 국회 측 민주당 측이 오히려 정진석 비서실장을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이저들의 질문이 어떤가 하면은 비서실장은 망연자실하고 있었죠? 이러니까 신원식이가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미 서로 한편이 되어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한편이 아니라면 오히려 정진석 비서실장을 공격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민주당 측 국회 측 질문이 정진석 비서실장은 망연자실해서 반대하고 있었는데 신원식 안보실장이 볼 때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오히려 이쪽에서. 그러니까 신원식 안보실장이 예, 정진석 비서실장은 망연자실하고 있었습니다. 반대해서 이렇게 오히려 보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민주당 측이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변호인단은 윤석열 대통령 확실한 보석 신청을 하면은 무조건 석방이 되십니다. 그런데 이미 사문화된 구속 취소 신청을 했습니다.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구속 취소 신청이 인용이 되어서 석방되시면 좋겠지만은 더 확실한 석방되시는 방법이 바로 보석 신청인데 왜 보석 신청을 하지 않고 구속 취소 신청을 했을까요? 최상목이가 마은영을 임명한 후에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시키라는 목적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석방될 확률은 보석 신청이 훨씬 높은데 왜 보석 신청을 하지 않고 구속 취소 신청, 즉 사문화된 구속 취소 신청을 했을까요? 그러나 오늘 중앙지법은 정상적인 법이 작동하는 곳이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신청이 인용되어서 석방되시기를 희망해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이 되어셔야만이 김건희 여사의 조언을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김건희 여사의 조언도 받지 못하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 주위에는 온통 이 김무성 배신 세력들로 그냥 휩싸여 있는 것입니다. 저들이 김건희 여사를 일찍 만나지 못하게끔 오히려 석방을 확실한 석방 보석이 아닌 구속 취소 신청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변론이 모두 끝나고 난 뒤에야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시키려고 하는 저들의 전략이 아닐까, 변호인단의 전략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지금 변호인단은 김무성 세력들이고요, 즉 전광훈 세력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편은 지금 아무도 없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중앙지법에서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가 인용이 되어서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되셔서 김건희 여사의 조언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의 섭리대로 우리 정치의 미래를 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